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스마일쿡의 김옥란입니다. 된장국 종류가 우리나라는 참 다양하게 있죠. 근대국도 시원하지만 제철에 나는 아욱, 초여름에 있는 아욱은 첩도 안 주고 먹는다는 옛말이 있을 정도로 몸에 큰 영향을 주는 그런 야채입니다. 거의 죽이나 국거리로 많이 사용을 하죠. 아욱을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요. 살짝 뒷부분을 제끼게 되면 이렇게 껍질이 벗겨집니다. 앉으셔서 일일이 다 벗겨주시는 게 좋고요. 연한 순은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굵은 기본 줄기 같은 거는 뜯어버리셔도 돼요. 잎이 워낙 맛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다 다듬어 가지고 준비를 해 놓으십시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쌀 씻을 때 옛날 쌀 씻는 바가지 보면 우둘두둘하죠. 거기다 집어넣고 비벼주시는 겁니다. 아욱은 보통 야채는 그냥 사용하게 하듯이 풋내가 안 나고 맛있는데 아욱 같은 거는 여기서 나오는 새파란 진을 좀 뽑아서 완전히 야채를 이렇게 으깨듯이 비벼주신 다음에 씻어가지고 넣으셔야지 맛있죠. 참 우리나라 음식들은 신기한 게 굉장히 많아요. 왜 근대는 시금치는 데쳐서 근대는 날걸로 또 아욱은 이렇게 비벼서 넣으면서 그 제대로 그 야채의 본래의 맛을 더 살려주는 게 얼마나 지혜롭고 생각할수록 신기하기만 합니다. 우리는 그런 시행착오 없이 이런 음식을 조상들이 해서 드신 거를 저희들이 그대로 따라서만 하면 나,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좋죠. 자, 끈적끈적한 이런 느낌이 나는데요. 옛사람들이 첩도 안 주고 먹는다고 했으니 얼마나 그 영양가가 높은지 또 몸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저랑 한번 똑같이 끓여서 그 느낌이 어떤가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아주 다 으스러지도록 거품이 많이 나오죠? 이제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퍼런 진이 거품이 나오도록 해주시면은 야채가 보들보들하면서 이 섬유질 부분도 끝에 줄기 부분도 으깨지면서 조금 부드러워지게, 되, 부드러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물 가득 채우고 소쿠리 한번 받쳐오겠습니다.
이렇게 받쳐두시고요. 지저분하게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보내고 육수를 가열하겠습니다. 육수는 항상 된장국 할 때 사용하는 황태육수 사용하시고요. 황태육수 속에 이미 멸치가 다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국 끓이실 때마다 다시 국물을 내야 되는 불편함을 많이 생략했는데, 미리 만들어 놓는다는 게 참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그 한 번만 번거로우시면 여러분들이 열 번 정도는 편안하게 음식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왜 만들어 드셔야 되는지 제가 다 말씀드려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수고를 해주신다면 식구들의 굉장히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그만큼 수고를 하시는 게 보람된 일, 보람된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서 조금 귀찮아도 게을리 하시지 마시고 직접 국물들을 다 만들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된장을 먼저 풀어주시고요. 된장을 풀어주시는데 이때 같이 들어가는 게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새우예요. 이렇게 비닐봉투에 담아놨는데, 비닐봉지라고 하죠. 봉지에 담아놨는데 여기에 물을 채워서 씻어서 새우가 약간 젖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렇게 봉지 안에 속에서 약간 새우가 불겠죠. 그러면 칼등을 이용해 가지고 새우를 이렇게 쪄주세요. 딱딱하게 여러분들이 말라있는 새우를 그대로 국 속에 넣으시게 되면 그 맛 자체가 속까지 새우의 진한 맛이 속까지 된장 국물이 스며들면서 그 맛있는 맛을 다시 밖으로 빠져나온 데는 거칠거칠하고 말라있기 때문에 십 분 안에 된장국을 끓이기에는 조금 맛이 덜 빠지겠죠. 이렇게 적셔서 속까지 촉촉하게 수분이 고이게 해준 새우를 넣으시게 되면 아욱국에서 십 분 안에 정말 맛있는 새우 국물을 여러분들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새우는 된장하고 같이 넣으셔도 되고요. 된장을 풀은 다음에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된장도 이렇게 냄비에 담으시고요. 걸러서, 된장이 집집마다 짠맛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염도에 맞춰서 된장량을 조금씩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더 넣으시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조금 덜 넣으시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콩 찌꺼기 다 걸러주시고요. 남는 거 없이 얼마나 몸에 좋은 저희 나라 자랑스러운 전통식품의, 전통식품이잖아요. 아낌없이 재래된장 여러분들 많이 아쉬우시죠? 어머니들이 담가주시는 분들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어머니들께 고마워하시면서 여러분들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걸러주시고요.
새우의 맛이 우러나게 잠깐 끓여주신 다음에 아욱 넣고 다시 또 새우가 끓었던 시간만큼 부드럽게 끓여주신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실 적에 어디까지 해놓으시냐면요, 아욱까지 넣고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들어오실 적에 그때 가열하면서 마늘 넣고 파 넣고 나머지 싱거울 때 소금 간 하시면 됩니다. 자, 김이 오를 적에요. 준비해놓은 조선간장 그리고 국간장 넣어서 마저 간이 배도록 해주시고요. 파는 길쭉하게 썰었어요. 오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서 이렇게 한 사 등분 정도로 했고요. 곤란에는 자제분 있거나 그러시면 다져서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홍고추, 풋고추나 청양고추 다져서 조금 섞어서 주셔도요, 칼칼한 맛이 나는 게 된장 맛을 훨씬 살려주기도 하죠. 오 분 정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약한 불로 줄이시도록 하세요. 새우 맛이 어느 정도 우러났기 때문에 아욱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소쿠리에 받쳐두셔가지고요, 계속 이게 끈끈하고 물이 흐르는 게 보면 보통 수돗물이나 생수 흐르듯이 깨끗, 깨끗하게 흐르는 게 아니라 뭔가 끈끈한 느낌이 드시죠. 여러분들도 그 느낌을 정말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물이 계속 빠진 다음에 넣으셔야지, 만약에 씻자마자 이렇게 나오는 이 물이 있는 채로 넣으시게 되면 이 물이 이 국 속에 섞이면서 정말 제대로 되는 아욱국 국물 맛이 안 나오게 됩니다. 아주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똑같은 시간을 했어도 다른 맛이 나오는 게 바로 우리 집은 된장이 맛없어, 된장 핑계 많이 대시는데요. 그게 아니고 바로 이런 사소한 부분이 국맛을 확 달라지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오 분 정도 끓인 다음에 불 끄시고 다시 뜸 들이듯이 오 분 정도 뚜껑을 덮어서 아욱 맛이 우러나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외출하시고 식구들 오실 때 다시 가열해서 파하고 마늘 그리고 소금 살짝 간해서 넣어주시게 되면 아주 맛있게 되고요. 홍고추나 청양고추 다지시는 거 식성에 맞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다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깐 덮어 놓으셨다가 다시 퍼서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 아, 그릇이 뜨거워서요. 옮기고 하겠습니다. 방짜 그릇은 담으면 어쩜 그렇게 한없이 가스불에 가열하는 것만큼 뜨거워지는지요. 이렇게 새우 넣어놓고 아욱이 힘없이 다 늘어진 거 보이시죠? 큰 그릇에 담아서 이 인분을 하나가득 담아봤지만 이 인분에 해당되는 국약입니다.
조선간장 없으시다고 설마 진간장 넣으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진간장 넣으시면 국 버리셔야 됩니다. 재래식 조선간장 사용하시고요. 아욱국 끓이는 거 완전히 배우셨죠? 아욱하고 멸, 새우는 궁합이 아주 잘 맞는 식품입니다. 멸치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황태우린 국물 이용하시고 고명으로 새우 넣으셔서 제대로 된 아욱국 맛있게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